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태국음식 카오 카 무Khao Kha 무 돼지무릎 밥 따라 만들기 소개. 태국의 거리와 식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카오카 무입니다. 돼지 무릎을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삶아서 만드는 이 요리는 부드러운 고기와 향긋한 야채, 그리고 매력적인 소스가 어우러져 독특한 맛을 선사합니다. 본 레시피에서는 집에서도 손쉽게 태국의 맛을 즐길 수 있도록 카오카 무의 레시피와 함께 조리법을 소개합니다. 재료 준비. 주재료 돼지 무릎 1kg 물 2리터 당근 1개 중간 크기 대파 2대 생강 1토막 마늘 5쪽 간장 12컵 다크 소이 소스 14컵 설탕 2큰술 소금 약간 부재료 곁들임 삶은 달걀 4개 신선한 콜리플라워와 브로콜리 선택사항 밥 보통 쌀로 준비 고수와 청양고추 선택사항 재료 손질법 1. 돼지 무릎은 깨끗이 씻은 후 큼직하게 잘라 준비합니다. 2. 당근, 대파, 생강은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고 마늘은 껍질을 벗겨 준비합니다. 3. 고수와 청양고추는 소량 준비하여 곁들일 때 사용합니다. 조리법 1단계 돼지무릎, 삶기물을 큰 냄비에 붓고 돼지무릎, 당근, 대파, 생강, 마늘을 넣습니다. 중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간장, 다크소이소스, 설탕, 소금을 추가하고 약불로 줄여 23시간 동안 천천히 삶습니다. 고기가 포크로 쉽게 찔러질 정도로 부드러워지면 완성입니다. 2단계 부재료 준비. 삶은 달걀은 껍질을 벗기고 콜리플라워와 브로콜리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합니다. 밥은 평소와 같이 취사합니다. 3단계 서빙. 삶은 돼지무릎을 얇게 썰어 밥 위에 올립니다. 삶은 달걀, 콜리플라워, 브로콜리와 함께 접시에 배치하고 고수와 청양고추를 곁들여 제공합니다. 이때 돼지 무릎을 삶은 국물을 조금 걸러 소스로 만들어 돼지 무릎과 밥 위에 부어주면 더욱 맛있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만약 카오카 무의 맛에 푹 빠지셨다면 비슷한 조리법으로 만들 수 있는 다른 태국 요리도 도전해보세요. 타이 그린 커리 치킨. 태국의 대표적인 카레 요리로 코코넛 밀크와 함께 닭고기, 채소를 넣고 푹 끓여 먹습니다. 팟타이 태국식 볶음국수로 새우, 땅콩, 콩나물, 계란 등을 넣어 볶은 후 태국 특유의 소스로 맛을 낸 요리입니다. 결론 카오카 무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태국 요리로 독특한 맛과 풍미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본 레시피를 통해 태국의 맛을 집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부재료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태국 음식에 도전하는 것은 새로운 맛의 발견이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태국의 전통 요리인 카오카 무를 집에서도 간단히 만들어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전적이면서도 즐거운 요리 시간을 통해 태국의 맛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Happy cooking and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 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